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읽어주고 읽어주고 또 쉬어야지. 아, 주말인데 좀 낮잠도 자고 그랬는데, 그래서 오전에 후딱후딱 찍고 낮잠 한숨 잘라고 이제 읽어주고. 안녕하세요. 방송 열심히 보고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. 제가 우리 월월돌이들, 아 저번에 코 고는 소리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우리 개야, 개. 우리 개. 아, 이 출연 좀 시켜야지. 읽기 전에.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어. 야, 땡아야, 코골이 숭늉 이리 와봐. 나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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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너 텔레비 출연해야 돼. 이 코 고는 소리가 또 들어와서 우리 개, 어, 어, 우리 개, 우리 땡이 코 고는 소리가 하도 많이 들어가갖고 이게 하도 많이 들어가서 이게 어쩔 수 없어. 이게 코 고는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갖고 이게 깨우고 이래도 어, 우리 어, 어, 소리 났어. 아저씨도 힘들어. 알았지? 우리 땡이 닥스운트. 예, 자려는 거 깨웠어요. 왜냐면 또 코 고는 소리 들어가면 뭔 소리냐 물어봐서 얘가 코 고는 소리, 얘 코 고는 소리가 집안이 또 내려가. 이게 늙더니 늙고 뚱뚱하니까 코 고는 소리만 진짜로 진동을 해. 알았죠? 어, 힘들어. 야, 방송하다 별짓을 다 해. <laughs> 읽어주고. <laughs> 맞아. 안녕하세요. 방송 열심히 보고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취업 준비를 자바, servlet, 제이에스피, 스프링 이렇게 흐름 이해하고 게시판 하나 만들어 정도 공부하고 싶어서 공부 중인데 제가 독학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 동영상은 저랑 좀 안 맞는 거 책으로 하고 있습니다. 현재 그 코딩 각줄의 의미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구글링을 통해 확실한 책을 찾고 여러 번 반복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주변에서 코딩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쳐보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저처럼 공부하면 다 까먹고 비효율적이라 하더라고요. 저는 하나하나 이해하고 다 넘어가서 나중에 한번 쳐보자 할 마인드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혹시 제가 게시판 아무것도 보지 않고 짤 정도의 여러 번 코딩을 해보고는 것이 나을까요? 지금처럼 공부하는 것이 나을까요? 뭐야? 제가 제 게시판 아무것도 보지 않고 짤 정도의 여러 번 코딩을 해보는 것이 나을까요? 지금처럼 공부하는 것이 나을까요? 물론 두 개 다 해보고 맞는 것 하는 게 맞겠지만 한번 조언 듣고 싶어요. 이렇게 한다. 어우 씨발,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. 야, 둘 다 다 거지 같지 않냐? 그러니까 공부하는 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, 그러니까 너만의 공부 스타일이 있고 내만의 공부 스타일이 있고 다 공부 스타일이 있잖아. 또 남을 공부, 아, 월 짓는 놈이 하나 있어. 야, 아이씨, 야 일로 와봐. 숙구야 일로 와봐. 우롱 일로 와봐.
야, 얘는 더 무거워. 얘는 얘는 이만해. 얘는 더 뚱뚱해. 얘는 이만해. 야, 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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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니야, 잠깐 있어봐줘. 어, 무지 싫어한다. 이빨 이빨도 으르렁거려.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. 무지 무섭지. 무지 무섭지. 무지 무섭지. 야, 무지 무섭지. 이게 그거야. 웰시코기의 폭력성이야. 코 만지는 거 무지 싫어해. 이렇게 코 만지는 거, 이렇게 코 만지는 거. 코 만지면 으르렁거려. 으르렁 하는 것이. 으르렁. 동네 개가 짖었어. 알았지? 화내러 갔어. 옆에 땡이. 숙구야 왜 화냈어? 으르렁하고. 둘이 또 싸움박질도 하네. 여하튼 이제 개들 얘기는 이제 끝나고 <laughs> 또 하다가 혹시 제가 게시판 아무도 아무것도 보지 않고 잘 짤 정도 여러 번 코딩을 해보는 것이 나을까요? 지금처럼 공부하는 것이 나을까요? 공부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어. 자신만의 방법이. 뭐 네 방법이 틀렸다라고 얘기하기도 뭐해. 뭐 네, 네 스타일의 방법이 있는데 네가 모르는 거 있으면 그거 공부하고 너는 거. 하... 그러니까 공부 방법은 여러 가지 있어. 그 서울대, 그 뭐 S대 가거나 이런 애들 보면 뭐 나만의 공부, 내가 보기엔 내 입장인 거야. 그 뭐 이런 하이 클래스 가는 애들 보면 그 수기 같은 거 나오잖아. 수기, 수기. 뭐 나는 이렇게 공부했다. 뭐 책만 보고 공부했다. 뭐 나는 뭐를 여러 번 봤다. 뭐 자신만의 맞는 그, 그 방법대로 그대로 한다고 너가 스카이 갈 수 있어? 아니야. 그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해 주는 방법을 얘기한다고 해서 너가 거기 가고 있어. 사람들이 나한테 물어보는 게 그거야. 아유, 공부는 어떻게 해야 돼요? 뭘 봐야 돼요? 그럼 나는 내 스타일을 얘기했지. 나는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간다. 그거는 내가 스타일을 얘기하는 거는 내가 참고하라는 거야. 네 스타일로 해서 네가 효율이 더 좋고 더 높고 더 개발하는 데서 더 나았다고 하면, 내가 하는 거는 공부는 책으로 하는 게, 내가 항상 얘기해, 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. 다른 사람처럼 똑같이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솔직히 내가 그런 얘기 계속 하고 있었거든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네가 책으로 존나 공부했는데 실력이 일취월장하는 것 같아. 그리고 네가 프로그램을 딱 짜보니까 아주 진짜 일취월장했어. 그러니까 난 디폴트적으로 했는데 했어. 그럼 그 방법이 맞는 거야. 네 방법이 맞는 거야. 근데 네가 다른 방법도 해보란 이유가 뭐냐면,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봐야지. 너 공부는 평생 한 가지만 하냐? 한 가지만 해? 요렇게도 해봤는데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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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어. 근데 방법을 바꿔서 요렇게 요렇게 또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는 거지 않을까?
그러니까는 무슨 수험서에서 네가 내가 지금 공부 방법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마인드 자체가 너는 틀렸어. 뭐냐면 뭔 마인드가 틀렸냐면 이거는 그 시험 보는 식으로 공부하는 것 같아. 학생 마인드. 역시 학생이니까 학생 마인드가 있겠지. 개발자는 그런 게 아니야. 네 마인드를 버려. 그러니까 옆에서 조언을 하잖아. 나도 그렇게 조언을 해. 손가락으로 코딩을 해보라고. 책은 대충 보고 집어던진 다음에 코딩을 하고 막히면, 왜 그러냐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지. 그, 그 문제에 부닥쳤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지. 그 고등학교처럼 시험 문제 백 문제 중에 구십 점 이상, 뭐 토익에 몇백 점 이상 이런 게 아니야. 네가 그 게시판 짤 줄 아는 걸 다 암기해서 그냥 안 보고 이게 코딩을 했어. 그거 너 새로운 문제 가면 문제 안 부딪힐 것 같아? 새로운 거 하면 너 할 수 있을 것 같아? 그래서 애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. 네 방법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뭐냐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했는데 합리적인 방법을 가지. 너 하나만 가잖아. 나는 무식하게요. 이게 뭐니 막히면 이걸 꼭 해결하고 가야 돼요. 이거잖아. 아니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이거 저거 해봐야지. 네가 그 방법으로 지금 해봤는데 네가 물음표가 생기니까 다른 방법들이 조언이 들어오는 거 아니야. 네가 그렇게 했는데 어떤 성과나 어떤 목표나 어떤 목표에 가는 데 있어서 잘 못 가거나 잘 못하거나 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? 그런 거 아닐까? 그러면 방법을 바꿔봐야지. 이렇게 한 가지만 하는 거야? 내가 만약에 아 그냥 해서 문제가 막히면 꼭 그걸 해결하고 가시고 그거를 다 해결하고 그 다음에 코딩하세요 이거야? 걔 방법이 맞았을 수도 있고 내 방법이 맞았을 수도 있고 네 방법이 맞았을 수도 있고. 근데 지금 어떤 목표로 코 또 코골이 한다 전혀. 저, 저건 동영상만 찍으면 코를 골아. 아, 오늘 걔 때문에 정신없지. 여하튼 결론이 뭐냐면 네 방법이 맞을 수 있고 걔 방법이 맞을 수 있는데 합리적인 건 네가 의문이 생기는 거 아니야. 지금 가고 있는 방법이 개발자가 되기 위한 거냐. 개발자, 개발자, 개발자. 그러면 거기 가나 가장 빠른 방법이나 합리적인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네 방법이 맞을 수 있고 코딩하는 방법이 맞을 수 있어. 넌 이것저것 해봐야 될 거 아니야. 코딩을 해봐. 코딩을 해봤는데 해보고 니, 네가 이거 말고 게시판 짤 정도로 해서 암기해서 이건 아니고 암기하고 뭐 이런 것보다는 내가 추천하는 코딩을 한번 해봐. 이렇게 쭉쭉쭉쭉쭉 책 같은 거 대충 본 다음에 이제 코딩을 해. 그러면 문제에 막히면 그 부분이 어디에 있는지 구글 신을 찾거나 아니면 딱 느껴져. 어, 이거 책에서 본 부분인데 그 책 그 부분 찾아봐. 그 다음에 어, 와, 내가 여기 이해를 이렇게 못했었는데 여기 보니까 아, 이게 그 얘기였구나. 이렇게 되면서 실력이 하나씩 올라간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어. 너는 그 책에서 어, 이거는 무슨 문제일까 해결하고 그럼 그게 나을 수 있어. 근데 그렇게 다 하고 네가 결론적으로 하고자 하는 목표가 뭐야? 개발자 아니야. 개발자는 뭐야? 손가락으로 코딩을 해갖고 이렇게 쭉쭉쭉쭉 짜갖고 이게 뭐를 만들어가는 과정 아니야. 만드는 거 아니야. 이렇게 만드는 거. 그러면 네가 그렇게 공부를 조금 하고 이렇게 만들어봐. 어?
이거는 잘 안 되는데 네가 다르게 공부를 한다면 이렇게 딱 만들어봐. 어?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합리적이네. 그럼 그 방법대로 공부하는 거야. 내가 저번에 책 얇은 거를 한번 보고 코딩으로 실전해서 구글신 물어보고 이건 얘기하는 건 내가 또 방법을 이 방법 저 방법 많이 해봤겠지. 나도 책을 여러 권 사서 공 너같이 그렇게 해보고 그 책을 한 권 가서 이렇게 해보고 문제가 생기면 이거 하니까 더 찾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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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책을 한번 파보기도 하고, 아니면 이렇게 책을 한번 쭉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짜보기도 하고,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나는 이 방법이 나한테 맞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준 거야. 그러니까 너도 여러 가지 방법을 해. 그 네가 맞는 방법이 있어. 너에 맞는 방법을 찾아. 그리고 내가 항상 느끼는 건데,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면 나는 얇은 책 이렇게 했는데 나는 내 방법을 가르쳐 준 거야. 방법을 하나를 가르쳐 주는 거지 너한테 꼭 그렇게 하라 필요는 없어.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. 네가 그 수기야, 수기. 그 스카이 간 사람들 수기 나와. 난 이렇게 공부해서 그렇게 공부한다고 너가 가는 게 아니야. 걔네들은 그 방법이 자신의 몸에 맞은 거야. 너희도 맞는 방법을 찾아. 답은 없어. 수만 가지 수천 가지 방법 중에 답은 없어. 어떤 사람은 책을 꼼꼼 너같이 얘기하는 수 있고 무슨 책을 추천하고 무슨 책을 봐라. 나같이 책 볼 필요 없다. 얇은 책 대충 본 다음에 구구신과 협력해서 맞아 코딩하는 사람도 있고. 너만의 방법을 찾아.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너만의 방법을 찾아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가. 그 대신 너무 생각을 굳히지 마. 이 하나만 갖고 얽매여서 이러지 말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해서 너의 것을 찾아가는 거야. 지금은. 나중에 좀 짬밥이 차고 그러면 그 방법이 오르니까 몸에 굳어서 다른 방법이 잘 안 오는데 지금은 유연하잖아. 이 방법 저 방법 쓰라는 거야. 네, 들어가요.